현재 몸 상태가 어떻게 되세요?
일 특성상 좀 오래 걷는 일을 하는데 10분 이상 걸으면 허리통증이 좀 심하죠. 허리 통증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발바닥도 좀 아프고, 네.
허리 통증이. 네. 발바닥도 아프시고 양쪽 다 아픈가요?
그리고 보면은 운동화를 신잖아요.
네.
운동화 신거나 아니면 뭐 구두를 신으면 바깥쪽이 많이 닳아가지고 그 밸런스 자체가 바깥쪽으로 완전히 좀 무너졌다? 완전히 그런 느낌을 받아요.
지금까지 좀 어떤 치료 받아보셨어요?
주기적으로 한 두 달에 한 번씩은 병원에 가서 물리치료를 받는 상황이고,
네. 네. 도수치료도 받아보셨어요?
병원 도수치료도 받아보고, 좀 심할 때는 체육학과 졸업하신 분인데 그분이 하는 도수치료가 있다고 해서 소개로 이제 찾아가서 해봤는데 뭐 특별한 차도가 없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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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옷 갈아입고 한번 체형 분석을 해볼게요.
이쪽으로 할 때는
네.
그 허리하고 여기 등이 좀 걸린다고 그랬더나?
그리고
네, 이쪽으로 할 때는 괜찮은데.
발목을 쭉 꺾고 발가락을 한번 꽉 접어볼게요. 쥐날 것 같으세요?
네.
힘드죠? 이제 걸을 때 특히 허리 통증이 있으신 분들은 요 발 쪽에서 잘 몸을 못 받쳐주는 거거든요. 발 기능 테스트를 꼭 해야 돼요. 이제 발가락 접었을 때 쥐가 난다는 것은 발이 제대로 기능을 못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발이 기능을 못하니까 다른 데가 보상작용으로 데미지가 쌓일 수가 있는 거거든요. 발목 상태도 볼 건데요. 발목을 바깥쪽으로 이렇게 밀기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제 손을 한번 쭉 밀어보세요. 바깥쪽으로 쭉. 네, 다시 한번 최대한 강하게 휙. 강하게 휙. 네, 네, 반대쪽 밀어보겠습니다. 푸시고 한번 안쪽도 해볼게요. 안쪽으로 돌리기 이렇게 안쪽 여기는 강한 느낌이 나요. 안쪽 제가 강하게 이렇게 눌러도 대항을 하죠.
네.
바깥쪽은
안 돼. 네, 힘이 안 들어가요.
바깥쪽이 많이 닳는 원인이 바깥쪽 발목 힘이 약하니까 바깥쪽이 무너지는 거예요.
무너지는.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자. 이렇게 잡고
씻고 왔어.
바깥쪽으로 눌러보세요. 너무 세게 누르지 않고 힘만 받아주면 돼요. 이 정도 느낌. 그 다음에 반대로 이렇게.
잠깐만, 잠깐만. 시작을 여기서 해야 되나? 잠시만 힘 풀으시고 바깥쪽에서 시작해서. 네.
오.
느낌 다르죠?
네, 다릅니다. 확실히 이게 더 세네요.
그쵸? 나오세요. <laughs> 이제 여기 경직되어 있는 근육들을 좀 풀 거거든요.
네.
요게 발목 약한 거랑 발가락 쥐나는 거는 그냥 경직되어 있는 근육이랑 힘줄을 풀어야지 제 기능 다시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좀 풀어드릴게요.
왼쪽 발을 치료를 받는데 오른쪽 엉덩이가 아프죠.
거기까지 연결되어 있어가지고 정강 근육을 특히 많이 풀어줘야 돼요.
아,
발목 바깥쪽 힘이 약하고 신발 바깥쪽이 많이 닳으니까 근육이 피로가 많이 쌓여있을 거거든요.
아,
일단 여기 안쪽 허벅지도 많이 굳어있거든요. 지금 근육은 너무 많이 써도 굳고 아예 안 써도 굳어요. 근데 이제 바깥쪽은 좀 많이 써서 굳을 거고 안쪽은 안 써서 없을 거고. 제일 안 좋은 게 간지러운 거. 그 다음에 아프고 아픈 것도 없어지면 시원한 느낌만 나고요. 오늘 관리 받아보셨는데 좀 어떠셨어요?
효과가 있다고 느끼는 거는 제가 좌우로 숙일 때 불편한 게 아까는 뭐 한 80 정도였다 그러면 그 좀 결리거나 아픈 게 한 80 정도였다 그러면 지금은 한 진짜 거짓말 하나 안 보태고 한 1, 20% 걸었을 때 안쪽으로 좀 힘이 들어간다는 느낌을 좀 받은 것 같고, 제가 또 걸을 때 또 어떻게 걸어야지 또 이게 또 발의 밸런스가 맞나고 질문을 드렸을 때 엄지발가락부터 마지막 5번째 발가락까지 좀 힘을 주면서 이제 좀 걷도록 많이 노력해 보겠습니다.